But for Lewis Hamilton, the checkered flag will come in the nick of time for a seventh British.
안녕하세요. 키미티비입니다. F1 타이어 관련 내용 2부입니다. 1부에서는 F1 타이어가 무엇인지에 대해 중점적으로 이야기했다면 2부에서는 본격적으로 레이스와 연결지어 설명해드리고자 합니다. 타이어 전략과 규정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있어야 경기 상황을 이해하고 F1을 재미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이를 모르면 레이스카가 트랙을 돌기만 하는 지루한 경기로만 보이고 F1에 대한 흥미가 사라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F1에서는 어떤 타이어를 사용하고 어떤 순서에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동일한 레이스카의 랩 타임이 0.5에서 2초 정도까지 차이가 나기도 할 정도로 타이어는 F1 레이스에 엄청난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이에 레이스에 참가하는 각 팀은 타이어 전략에 기초하여 기본적인 레이스 전략을 수립하고 변칙스러운 레이스 상황에 맞게 그 전략을 적용하며 이는 해당 레이스의 승패를 좌우합니다. 이에 이번 시간에는 F1의 기본적인 타이어 전략과 관련한 내용 두 가지를 전달해드려 F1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경기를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도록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첫 번째, undercut과 overcut. F1 레이스카의 타이어는 경주가 진행됨에 따라 성능이 저하되고 랩을 거듭할수록 랩 타임이 길어집니다. 이에 따라 팀들은 적절한 pit stop 타이밍을 경기 전 미리 계획하고 전략을 수립합니다. 이러한 환경에서의 undercut은 레이스 중 한 번에서 세 번의 타이어를 교체하기 위해 pit stop을 해야 하는 현재의 F1에서 자주 사용되는 전략입니다. Undercut이란 후위에 있는 레이스카가 앞에 달리는 레이스카를 직접 추월 시도하지 않고 먼저 pit stop하여 새로 교환한 싱싱한 타이어의 성능과 clean air의 이점으로 시간을 벌고 이후 앞서 달리던 차가 pit stop을 마치고 나왔을 때 앞자리를 차지하는 방식으로 간접 추월하는 것입니다. 좁은 서킷의 폭에 약간의 차량 간 contact에도 차량의 데미지를 입어 성능이 저하되거나 심하면 경기를 포기해야 할 정도로 차량의 강도가 약한 open wheel 레이스카의 특성상 F1에서의 차량 간 추월은 레이스카의 성능 격차가 크지 않는 이상 쉽지 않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전략적인 타이어 교체 타이밍으로 간접적인 추월이 가능한 undercut을 많이 사용합니다. 보다 쉬운 이해를 위하여 한 가지 예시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예시의 경주 상황에서 회색 차가 붉은 차보다 lap time이 0.2초 빠르지만 붉은 차의 블로킹이 너무 좋고 서킷이 좁아서 회색 차는 붉은 차를 추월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회색 차는 붉은 차의 페이스에 맞추어 달리고 있는 상황이며 그 둘의 차이는 약 2초 간격을 유지하고 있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회색 차는 여러 차례 추월 시도를 해보았지만 여의치 않다고 판단하고 undercut을 시도하기로 합니다. 이때 두 차량의 타이어는 아직 수명이 조금 더 남아있는 상황이지만 회색 차는 더 이상 타이어를 아낄 필요가 없기 때문에 pit로 돌아가는 랩을 포함한 한두 랩의 랩을 최대한의 페이스로 질주하고 붉은 차와의 간격을 좁힌 후 pit in합니다. 이때 붉은 차와 회색 차의 간격은 1초입니다. 이후 회색 차는 pit stop으로 총 24초를 소비하여 붉은 차의 25초 뒤로 트랙에 복귀하며 즉시 최대 페이스로 질주합니다.
이때 회색 차의 타이어가 신선한 타이어이면서 붉은 차로 가로막혔던 길이 열리며 앞이 탁 트인 상태인 clean air 상태가 되어 qualifying처럼 전력 질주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됩니다. 붉은 차도 회색 차의 undercut에 대응하기 위해 다음 lap에 즉각적인 pit in을 하지만 회색 차는 새 타이어와 clean air의 이점으로 붉은 차의 1lap보다 2초 빠른 lap time을 기록했으며 붉은 차가 동일한 24초 동안 pit stop을 마치고 서킷에 돌아왔을 때는 이미 회색 차가 붉은 차의 1초 앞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undercut이 항상 성공하는 것은 아니며 성공적인 undercut을 위한 조건이 있습니다. 먼저 현재 사용 중인 오래된 타이어보다 앞으로 장착할 타이어로 주행했을 때 더 빠른 lap time을 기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에 어느 정도 타이어가 마모되어 정상적인 pit stop 타이밍에 근접했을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pit stop 이후 다시 트랙에 합류하는 곳에 다른 차들, 즉 트래픽이 없어서 pit out 후 전력 질주할 수 있는 상황이어야 하기 때문에 코스 복귀 예상 시점에 다른 차량의 위치를 고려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빠른 pit stop 속도가 중요합니다. 상기의 모든 조건이 갖춰졌더라도 pit work가 느리거나 시간 손실이 발생하는 경우 undercut은 실패로 돌아갈 확률이 높습니다. Pit stop과 관련된 내용은 제 채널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Undercut이 실패했을 경우 타이어를 경쟁차보다 일찍 교체하기 때문에 경기 후반에 타이어가 일찍 마모될 가능성이 높아 불리해지므로 undercut은 정확한 시점에 정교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에 따라 undercut은 타이어 마모가 심하고 추월이 어려운 서킷에서 특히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면 싱가폴과 같은 서킷에서는 효과적이고 벨기에 스파와 같이 고속 서킷에서는 사용이 상대적으로 어렵습니다. 이와 반대 전략인 overcut은 타이어를 최대한 늦게 교체하여 후반에 유리함을 가져가고자 할 때 주로 사용됩니다. Overcut은 상대가 먼저 pit stop을 하게 되면 자연스레 앞 포지션을 확보하고 최대한 lap time을 몇 lap 더 유지하거나 격차를 더 벌리고 이후 pit stop하여 코스 복귀 이후에도 상대차 앞 포지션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추월도 성공했고 타이어도 몇 lap 더 싱싱하게 주행할 수 있어 경기 후반이 매우 유리해집니다. 타이어 소모가 적은 코스와 기후인 상황에 경기에 지정된 타이어 compound가 내구성이 좋고 드라이버의 타이어 관리 능력이 좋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전략입니다. 그리고 차량 성능도 최소 동등하거나 그 이상일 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undercut만큼 자주 쓰이지는 않는 편입니다. 두 번째, one stop 또는 two stop. 레이스 중 한 번에서 세 번의 pit stop을 한다고 이야기 드렸지만 한두 번의 pit stop을 가져가는 경기가 많습니다. 드라이버 교체 없이 한 명의 드라이버가 경기를 완주하는 F1에서는 타이어를 교체하기 전까지 달리는 구간, 즉 pit stop과 pit stop 사이를 stint라고 부르는데 one stop의 경우 타이어 stint를 길게 가져가서 pit stop으로 소요되는 시간을 최소화하는 전략입니다. 반대로 two stop의 경우 부드럽고 접지력이 좋아 빠른 스피드를 낼 수 있는 타이어를 사용하는 공격적인 전략입니다. 같은 종류의 타이어이더라도 서킷과 드라이버에 따라 그 달릴 수 있는 거리가 다르기 때문에 전략적인 타이어 구성이 중요합니다. 2020년 시즌 기준 F1에서는 그랑프리별 드라이 타이어 컨디션 세 종류의 타이어를 지정하며 그 단단한 정도에 따라 hard, medium, soft로 구분합니다.
매경기 내구도에 따라 C1에서 C5 다섯 종류로 구분된 compound의 조합이 다르기 때문에 같은 하드 타이어이더라도 경기마다 그 내구성과 접지력이 다른 점은 참고 요청드립니다. 그리고 레이스에서는 경기에 지정된 세 종류의 타이어 중 두 종류 이상의 타이어를 강제적으로 사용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F1 드라이버들의 pit stop을 유도하고 복수의 종류의 타이어를 사용하도록 강제하여 F1 경기를 좀 더 흥미롭게 하려는 FIA의 의도인 것입니다. F1 팀들은 어떤 타이어로 레이스 스타트를 하느냐부터 선택해야 하는데 Q3에 진출한 드라이버들은 Q2에서 사용한 타이어를 강제 장착해야 하지만 Q3에 진출하지 못했던 나머지 드라이버들은 레이스 스타트에 어떤 타이어를 사용해야 할 것인지 전략적으로 선택합니다. 첫 stint를 길게 가져가서 후반에 승부를 볼지 아니면 Q3에 진출한 드라이버들처럼 빠른 타이어를 선택하여 초반부터 밀어붙일지 결정합니다. 그리고 보유한 타이어를 적절하게 사용해야 하는데 이는 타이어별로 몇 lap까지 최적의 성능을 낼 수 있는지에 대한 팀별 계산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를 잘못 계산하게 되는 경우 레이스 종료를 몇 lap 앞두고 pit stop을 한 번 더 해야 하거나 무리하게 버티다가 순위가 추락하거나 타이어가 펑처가 나서 retire를 해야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즉 적정한 주행거리를 넘어선 순간부터 타이어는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과 같으며 세계 최고의 driving 능력으로 주행 중 타이어를 관리하는 F1 드라이버이더라도 경기의 승패에는 어느 정도 하늘의 계시가 있어야 하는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 지난 2020년 영국 그랑프리에서 루이스 해밀턴은 최종 lap에서 left front 타이어가 펑처가 났지만 결국 우승할 수 있었습니다. 보통 타이어가 펑처가 나면 경기를 포기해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말입니다. 당시 타이어가 폭발하듯 한 번에 터지지 않아서 어느 정도 사륜 주행을 할 수 있었고 2위인 베르스타펜과 격차가 30초 이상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든 버텨서 우승하는 드라마 같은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해밀턴이 checkered flag를 받았을 때 그를 추격하던 베르스타펜과의 격차는 한 lap 만에 거의 30초가 줄어든 5.8초. 만약 경기가 1 lap 더 남았었다면 해밀턴의 우승은 물 건너감은 물론 포인트권 밖으로 밀려섰을 수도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해밀턴과 메르세데스의 강력한 힘으로 경기 리드를 크게 가져갔던 점과 해밀턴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집념과 최고의 실력으로 보여준 3휠 driving으로 얻은 값진 우승이지만 역시 밀턴이 형한테는 우주의 기운이 다 가는 느낌입니다. 될 사람은 뭘 해도 되는 것 같습니다. 키미티비에서 준비한 F1 타이어와 관련한 이야기 2부는 여기서 마칩니다. 키미티비가 준비한 내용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